안녕하세요, 헬레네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눌 책은 공부란 무엇인가입니다. 김영민 교수님이 쓰고 어크로스에서 편했습니다. 여러분 산 좋아하세요? 산악인 존 크라카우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바보라도 정상에 오를 수 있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살아서 돌아가는 것이라고 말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의 길, 즉 공부의 길에서도 살아 돌아오는 일은 중요합니다. 긴 인생에 비해 공부하는 시기는 짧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진짜 공부는 입시를 위한 공부가 아니라 자신을 정진시키기 위해 평생 동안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나는 학교를 졸업했으니 더 이상 공부할 의무가 없다는 게 아니라 배움을 이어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인생을 살리는 공부를 해야지 죽을 것 같이 괴로운 공부를 하면 안 됩니다. 공부 때문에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소식을 언제까지 들어야 할까요? 낙오자가 될까봐 전전긍긍하며 진학과 취업까지 버티는 게 목적인 공부라도록 학생들을 경쟁의 한복판으로 밀어 넣어서는 안됩니다. 어느 대학에 가든 혹은 대학에 가지 않든 어떤 직업을 갖든 그곳에서 자신이 하고 싶은 공부를 찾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는 게 어른들이 할 역할이겠죠. 그러면서 어른인 우리도 공부에 흥미를 잃지 않고 살아가야겠습니다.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학교와 좋은 직장에 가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설사 그런 곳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자신을 갈고 닦는 공부를 계속해서 하지 않으면 삶은 공허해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생각할 수 있는 근력을 잃어버리고 말초적인 욕망이나 단기적인 이익에만 관심을 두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늘어날수록 사회의 계층은 고착화되고 공부는 참된 의미를 잃어버린 채 성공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다 버려지겠죠. 공부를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뭘까요? 제대로 쉬기 위해서입니다. 공부를 못하는 건 창피하지 않지만 공부를 안해서 제대로 못 쉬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정상에 오르는 일보다 중요한 건 살아 돌아오는 일이거든요. 공부를 통해서 정상을 찍는 것보다 내 목숨이 붙어 있는 동안. 공부하며 즐겁게 사는 게더 중요합니다. 아니, 어떻게 공부하는 게더 즐거울 수 있냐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요. 목적이 없는 배움은 재밌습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알고 싶어서 하는 공부는 즐거울 수밖에요. 열심히 공부에 매진하다가 잠깐이라도 쉴수 있게 되면 열심히 휴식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걷기만 하는 사람은 걷는 게 휴식이 될수 없겠죠. 항상 누워있는 사람은 걷는 일이 고통스러울 겁니다. 그런데 마라톤을 하는 사람에게 걷는 일은 쉬는 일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평소에 책을 별로 읽지 않는 사람에게 책 읽기란 쉬는 게 아닐 거예요. 아예 아무것도 읽지 않는 이에게는 읽는 행위가 고문일 거고요. 그러나 평소에 어려운 책을 읽는 사람에게 웬만한 독서는 다 휴식이 됩니다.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는 건 혼란과 모순, 그리고 긴장 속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중심을 잡고 살아가기 위해서 외부 세계에 대한 충분한 경험적 지식이 필요하죠. 남들이 보지 못하는 문제들을 보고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생각하려면 책을 읽고 공부해야 합니다. 지식이 깊어지면 좀더 섬세한 인식을 하게 되니까요. 섬세한 구별 없이 문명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의 저자 마르셀 프루스트는 경험에 합당한 언어를 부여하지 않으면 그 경험은 사라지게 된다는 말을 했는데요. 아무리 멋진 경험을 했다고 해도 섬세한 언어로 경험을 포착하지 않으면 경험은 사라지게 되겠죠. 공부하는 사람이 할 일은 모순된 현실을 모순이 없는 것처럼 단순화하는 게 아니라 복잡한 모순을 직시하면서 모순 없는 문장을 구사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계속 읽고 쓰고 논의하는 과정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거죠. 공부를 잘하는 것만큼 창의성을 키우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는 별로 상관없어 보이는 두 생각을 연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생각을 하나만 해서는 안 되고 두개 이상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생각 자체가 많지 않다면 경험을 확대해야 합니다. 새로운 대상을 경험할 수 있는 독서나 여행이 창의성에 도움을 주니까요. 책은 왜 읽어야 할까요? 이것저것 머리에 넣어두면 부딪히고 발효되어 다채로운 상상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그러려면 다독을하며 정독도 해야 하는데요. 정독을 하려면 적어도 세 가지를 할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 저자가 침묵하는 내용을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책 내용을 근저에서 뒷받침하고 있는 가정과 전제를 재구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비판적인 독해를 할수 있어야 합니다. 책의 전체적인 내용을 한 장에 함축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핵심을 모아놓은 부분이 있어서 읽어드릴게요. 다시 태어나고 싶은 생각 같은 것은 없다. 한 번의 생으로도 충분하다. 그한번 산다는 일에 생의 주기가 있듯이 공부에도 생의 주기가 있다. 사시사철 과일이 나오긴 하지만 아주 맛있는 사과를 딸기를 체리를 홍시를 먹을 수 있는 때는 사실 1년 중 정해져 있지 않은가. 그리고 어떤 공부는 누적적이어서 가을에 어떤 책을 읽기 위해 봄에 읽으면 좋은 책들이 있다. 물론 이것이 연장자가 더 나은 견해를 가졌을 거라는 말은 아니다. 혹시라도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소명으로서의 정치에서 막스 페버가 한 말을 들려주고 싶다. 토론하면서 출생증명서에 생년월일을 들먹이며 이기려 드는 상대를 나는 참아본 적이 없다. 상대가 스무살이고 나는 50이 넘었다는 사실 하나로 내가 더 성취하고 더 배웠다고 할수 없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다. 관건은 삶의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단련된 실력, 삶의 현실을 견딜 수 있는 단련된 실력, 내면으로 감당할 수 있는 단련된 실력이다. 어렸을 때는 행운이 있기를 바란다. 그 시절만큼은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쾌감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끔 할수 있길 바란다. 그러니까 먹고 자고 싸고 움직이고 쉬는 일이 시원하길 바란다. 그것도 어느 정도는 배워서 되는 일이다. 그리고 감정이 머리와 가슴 속을 잘 지나가게 하는 습관을 들이고 싶다. 이 정도다. 어린 시절에 기대하는 공부는 이것만 잘 되면 나중에 쓸데없는 불안에 시달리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청소년기에는 타고난 육체적 역량을 최대한 펼쳐보는 체험을 하고 싶다. 이것도 어느 정도는 배워야 할수 있는 일이다. 꼭 해봤어야 하는데 해보지 못해서 안타깝다. 잘 먹고 들소처럼 뛰었어야 하는데 너무 오래 누워 있었다. 외국에 살때 부러웠던 것은 교육자들이 청소년의 체육교육에 지극한 관심과 공을 들인다는 사실이었다. 외국어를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외국어는 단지 여행 도구나 취직 기술에 그치는 것이 아니다. 모국어로만 이루어진 세계와는 현격히 다른 의미 세계와 접속하는 열쇠다. 외국어를 배워보아야 자기가 구사하는 언어만큼 생각한다는 말을 실감하게 된다. 기초 체력을 안 쌓으면 나중에 감기에 자주 시달리듯, 지적 기초를 안 쌓으면 지적 감기에 시달리게 된다. 그래서 운 좋게 대학에 들어갔다면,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를 고루잘 배우고 싶다. 설득할 줄 알고 설득당할 줄 알기를 바란다. 자신이 틀렸다는 게 판명되었다고 갑자기 미친 척해서 모면하러 들지 말기를 바란다. 단한 번이라도 좋으니 아주아주 아주 최고급의 교양강의를 들어보고 싶다. 중년이 되면 차라리 결핍을 받아들이는 게 낫다. 결핍이 오히려 가능성을 만들기도 하는 법이다. 청장년 시절에 어떤 결핍이 오히려 자원이 되어 있기를. 그래서 결핍으로 고통받긴 했지만, 결핍이라는 것을 아예 모르고 사는 인생이고 싶지는 않았다고, 나직하게 중얼거릴 수 있기를 바란다. 노년이 되면 체력이 현격히 저하된다. 그때 가서 세상 구해야 할 나라 같은 게 있으면 너무 피곤할 것 같다. 꾸준히 공부해 왔다면 공부가 이미 습관이 되어 있을 것이다. 공부를 하기 위해 매번 결단을 내릴 필요는 없을 것이다. 결단에 필요한 에너지를 절약하여 나보다 어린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배우는 거다. 이 책에 담긴 글들은 모두 공부의 각 측면에 대한 것들이고, 그 글들을 통해서 공부라는 게 과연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공부의 기초와 심화를 철학적이면서도 위트있게 풀어쓴 책을 읽으며 남은 인생의 공부는 무엇으로 채울지 고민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